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유한양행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유한양행 지금 밑으로 어마어마하게 공매도 세력의 작전에 한번 휘말린 다음부터 지금 제대로 지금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점 대비해가지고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꽤 올라와준 모습이지만 이 구간들은 미리 상승하기 전에 이전의 세력들의 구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 잘 잡아볼 수 있었고, 제가 이 구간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 정확하게 짚고 바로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는요, 차트 지지저항이 너무나 잘 먹혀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어렵게 다양한 지표 공부하실 거 없이 특히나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저점, 고점, 박스권, 추세, 지지저항만 좀 잘 보셔도 앞으로 매매 대응하시는데 정말 좋으실 거예요. 자, 우리 유한양행 밑바닥에 다시 한번 조금 올라와 준 다음부터 이렇게 일 년선, 요 갈색선이 일 년선인데 이 일 년선을 지금 잘 타주면서 지금 기간 조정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대금 잘 나오지 않고 있고, 자, 추가적으로 지금 공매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밑으로 빠질 만한 뉴스는 없어 보여요. 하지만 올라갈 뉴스들은 좀 있다. 그런 뉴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위치 말씀드리고 목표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차트적인 모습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월봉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역대급 신고가를 써 내려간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투매, 공매도 세력의 작전에 의해서 헛소문에 의해서 이렇게 이러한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으나 다시 한번 지지 반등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상승해줬던 이 박스권, 상단 박스권의 하단 부분에 있기 때문에 차트적인 위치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추세적인 부분이 조금 염려스러운데, 추세적인 부분에서도 저 월봉상 이십 선 아직 안 깼거든요. 깨자마자 바로 들어 올렸기 때문에 십이월 달 분명히 우리 지켜봐야 되고요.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달 내내 내리꽂았죠. 내리꽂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박스권, 박스권 바로 회복해주고 요 상단까지 올라와준 모습. 하지만 주봉상 십 선도 내려오고 있고 이러한 단기 고점, 단기 고점이 형성돼 있으면서 일목균형표상 양운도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을 좀 빠르게 뚫어주면 좋을 텐데 그런 뉴스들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재료 내용 설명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이 먼저 어마어마하게 올랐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존슨앤존슨 자회사 얀센과 우리 유한양행이 개발한 렉라자랑 리브리반트 어, 두 개를 같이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좋은 효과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일 차 치료제 사용이 타그리소 단독 투여보다는 무려 피에프에스가 칠 개월이나, 칠 개월이나 늘어났다. 굉장히 유의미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공매도 세력들이 미친 듯이 때려 박았다는 거죠. 왜? 자, 다름 아닌 자, 아스트라제네카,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진행 중인 타그리소 화학요법이 타그리소 단독보다 훨씬 더 좋다. 무려 구 개월을 늦춘다. 이러다 보, 이런 뉴스가 떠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칠 개월 정도 유의미하게 개선됐던 우리, 우리 요법이 상대적으로 지금 저평가받게 되면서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찌라시였고요. 찌라시였고, 자, 피에프에스를 구 개월 낮추긴 했는데요. 부작용이, 부작용이 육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게 의미 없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띄게, 눈에 띄게 특히나 피에프에스를 강조해서 안 좋은 뉴스를 흘려보낸 점 굉장히 의도적이다. 일부러 내리까려고 조지려고 공매도 세력이 작정했다라고 하는 거죠. 저 삼 등급 이상이 얼-, 어느 정도의 부작용이냐? 자, 입원해서 관리받아야 돼요. 그런데 거의 육십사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럼 이러한 요법 쓸 수 있냐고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우리 존슨앤존슨과 얀센의 요 기법이 분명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하지만 아직 칠 개월은 조금 약한 면이 있어요. 카나리아 바이오의 오레고보맙 어마어마하게 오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기존 대비 피에프에스가 무려 삼십 개월이나 늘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칠 개월, 칠 개월 조금 시장 쪽에서 좀 더 많은 기대를 했는데 조금 약하다. 그래서 아직 전고점을 회복하기까지는 조금 걸릴 듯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내려왔죠. 자, 그리고 뉴스, 뉴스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자, 이제 십이월, 십이월 초에 있는 존슨 존슨 컨퍼런스에서 매출 조정 관련해서 언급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자, 요 뉴스를 어떻게 실어가지고 세력이 이용할지 그게 정말 중요할 텐데, 왜냐하면 항암에서는 저런 피에프에스도 중요한데 결국은 오에스가 중요해요. 전체 생존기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십 퍼센트 개선됐으니까 이런 것들 조금 더 단독으로 기사 제목 자극적으로 써가지고 올려줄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 서서히 사 모으고 있죠. 어제 팔았던 수량 바로 사 모으고 있고, 외인 기관 금투 쪽에서는 살짝 살짝 지금 지지받아주면서 매물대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기금은 지금 주구장창 팔고 있어요. 그죠? 사모펀드랑 기타 법인 쪽을 좀 사 모으고 있고요. 자, 이것만 보셔도 어떤 느낌 드십니까? 자, 공매도를 못 쳐요. 공매도를 못 치면 기관들, 외인들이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단순하게 산다가 아니에요. 공매도를 못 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매도 결국은 갚아 나가야 본인들이 어떤 대처를 하겠죠. 그런데 지금부터 사버리면 고점에서 개미들 좋은 일 시켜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본인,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공매도 칠 때도 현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물로 밑으로 미친 듯이 내리 꽂아서 바닥권에서 다시 사서 공매도 갚으면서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공매도 금지대에서, 이게 공매도 금지대의 호재와 차트의 움직임과 공매도가 있을 때의 차트 움직임은 정말 천양지차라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금지되면 무조건 오를 거라 생각하시는데, 자, 그거는 천만의 말씀이다. 자, 지금 위치에서는 오히려 현물 내려 박으면서 밑으로 내리 꽂아서 밑에서 살려고 준비 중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추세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텐데, 자, 지금은 어쨌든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왜냐하면 세력이 굉장히 많이 준비했던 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 잡아보면서 추가적으로 세력이 밑에서 다시 한번 공매도 갚아나가는 그 타이밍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유한양행의 끼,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